안녕하세요, 아보느입니다. Git 세 번째 시간 markdown 사용법과 문법을 정리해보고 이를 바탕으로 Readme 파일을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Readme 파일을 수정하기 전에 먼저 markdown에 대해서 알아보고 사용법과 문법 정리, 작성 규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Markdown이란 일반 텍스트 기반의 markup 언어로 확장자가 md 파일로 됩니다. HTML로 보여주는 형태를 쉽고 빠르게 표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markdown 방식으로 GitHub 사이트에서 글 작성하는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GitHub 사이트에 로그인해서 repository에서 이전 시간 생성한 테스트 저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편에 이 Readme 파일을 markdown 문법 형태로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Readme 파일 우측에 보면은 연필 모양 수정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 이 안에 부분에 markdown 문법으로 글을 작성하면 됩니다. 먼저 header 형태를 보겠습니다. 샵을 글자 앞에 붙이면은 이처럼 큰 글자가 되고 샵을 6개를 붙이면은 제일 아랫부분처럼 작은 글자가 됩니다. 그럼 이 부분을 복사를 해서 이곳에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commit을 해보면은 좀 전에 적었던 내용이 이처럼 Readme 파일에 표시가 됩니다. 참고로 이 내용을 정리한 포스트 주소는 설명란에 남겨놓겠습니다. 두 번째로 목록을 적을 때는 이와 같이 적으면은 아랫부분 형태처럼 보이게 됩니다. 첫 번째 내용 밑에 별을 하나를 추가하면은 중분류 리스트가 되고 중분류 리스트 밑에 부분에 한 번 더 별을 추가하면은 이와 같이 소분류 리스트가 됩니다. 이 부분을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이 아랫부분에 리스트 내용을 적었습니다. 순서 없는 리스트에 중분류, 소분류를 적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commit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좀 전에 적었던 내용이 보시는 것처럼 순서 없는 리스트, 순서 있는 리스트로 출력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문단 구분을 위한 강제 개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문장을 작성하고 이 뒷부분에 공백을 두지 않게 되면은 이 뒤에 문장이 이 첫 번째 문장과 연결됩니다. 아래처럼 두 줄이 붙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줄 강제 개행을 하려면은 줄의 마지막에 스페이스바를 두 번 이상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Readme 파일을 수정을 버튼을 눌러서 이곳에 붙여넣기 했습니다. 이 뒤에 부분에는 공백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는 스페이스바를 두 번 이상 눌러주었습니다. 공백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이 두 줄은 붙어서 나오고 이곳에는 스페이스바를 두 번 이상 주었기 때문에 이 문장은 강제 개행이 돼서 보일 겁니다. commit을 해보겠습니다.
결과를 보면은 위에 부분에는 공백을 안 주었기 때문에 두 줄이 붙어서 나오고, 이 아랫부분에는 바로 위에 부분에 스페이스 두 개 이상 두어서 공백을 두었기 때문에 아랫줄에 강제 기행이 된 것입니다. 이번에는 Markdown으로 이미지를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미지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먼저 해당 저장소에 이미지 파일을 먼저 업로드를 해야지 이곳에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GitHub Desktop을 실행하겠습니다. GitHub Desktop을 실행해 두었고, 원격인 GitHub에 이미지 파일을 올리기 위해서 GitHub Desktop으로 연동을 해둔 내 컴퓨터에 연동한 폴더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D 폴더에 GitHub Desktop Abonu라는 폴더 안에 테스트 폴더로 연동을 했습니다. 이 부분의 파일들이 지금 이 부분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폴더에 이미지 폴더를 추가하겠습니다. 연동한 폴더로 이미지 폴더 안에 있는 이 이미지 두 개를 넣어 보겠습니다. Images 폴더 자체를 이 연동한 폴더로 복사를 합니다. 그럼 GitHub Desktop을 통해서 연동이 되었기 때문에 변화가 생겼을 겁니다. GitHub Desktop으로 이동해서 보면은 이 두 개의 파일이 변화가 생겼다고 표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commit을 하기 위한 내용을 남기고 commit 버튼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push를 하게 되면은 GitHub 사이트로 업로드가 될 겁니다. 이제 GitHub 사이트에서 해당 저장소 부분에서 새로 고침을 해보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하게 되면은 GitHub에 이미지 폴더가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 폴더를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안에 이미지 파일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미지를 등록했기 때문에 이제 Readme 파일을 새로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미지를 등록하는 첫 번째 방법은 느낌표를 붙이고 해당 이미지 alt 속성을 넣어주고 해당 이미지의 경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경로는 상대 경로나 절대 경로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복사를 해서 해당 부분에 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markdown 방식이 아니라 HTML 형태로 적어주셔도 됩니다. HTML 적을 때는 절대 경로로 해보겠습니다. github.com 다음에 이 부분에는 각자의 repository 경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희 경로는 위에 부분 이 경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보느 안에 테스트 폴더 안에 이미지 폴더 안에 있기 때문에 markdown logo.jpg 이미지였습니다. 이미지의 넓이와 설명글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확인을 해보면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방법이 잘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링크를 거는 방법입니다. 링크를 걸 때는 대괄호 아래 부분이 이 부분에 문구가 되고 이 뒤에 괄호 부분에는 링크가 걸릴 URL 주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의 코드를 넣고 싶을 때는 이 안에 부분처럼 점 3개를 시작과 끝에 부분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바스크립트 형태의 코드가 이런 형태로 보여주게 될 겁니다. 이 부분도 복사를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인용 상자입니다. 화살표 꺽쇠를 두게 되면은 이 아랫부분처럼 인용 문구가 표시가 됩니다. 이 부분도 복사를 하겠습니다. 강조를 할 때는 시작과 끝부분에 별을 두 개를 하거나 underbar를 두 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테이블 표를 만들어 줄 경우에는 이와 같이 표시가 됩니다. 이 위에 부분의 header 부분을 이런 형태로 적어주시고 header 아래 부분의 라인을 이와 같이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행과 열을 나누기 위한 세로바를 적어주시면 이 부분에 표시가 됩니다. 테이블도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체크박스는 이와 같은 형태로 적으시면 됩니다. Readme 파일에 복사를 했습니다. 인라인 코드 한 줄 안에 이 부분적인 코드를 넣을 때는 시작과 끝부분에 쉼표 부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평선 라인을 그려줄 때는 이와 같은 형태로 적어주시면 아랫부분처럼 표시가 됩니다. 탈출 문자를 적어주실 때는 이와 같은 형태로 적어주시면 아래처럼 보이게 됩니다. 지금까지 적은 내용을 README 파일에 복사를 했고 commit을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링크를 걸었고 아랫부분은 프로그램 코드, 이 부분은 입력 문구, 이 부분은 강조, 그리고 이 부분은 표를 넣어준 것입니다. 아랫부분에는 체크를 하는 방식, 이 두 줄은 인라인 코드를 넣은 것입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 수평선을 넣었고 이 부분에는 탈출 문자를 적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이모지 아이콘을 넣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이런 이미지 아이콘을 넣기 위해서는 첫 번째 number one 표시는 콜론 플러스 1 콜론을 적는 것이 이 number one 표시입니다. 로켓을 넣고 싶을 때는 콜론 앞뒤에 로켓을 적으면 됩니다. 이 로켓 이미지가 로켓이라는 것을 아는 방법은 이모지를 제공하는 해당 사이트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모지 사이트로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화면이 이모지 사이트인데 이 smile 아이콘을 쓰고 싶을 때는 콜론 앞뒤에 smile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자신이 원하는 아이콘을 찾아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아랫부분에 이모지 아이콘들은 이와 같은 문법으로 적게 된 것입니다. 이 부분을 복사를 해서 GitHub Readme 파일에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모지 아이콘을 넣었고 다음으로는 이 부분에 보이는 이런 배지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배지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아래의 이 사이트로 이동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사이트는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라이센스 부분을 클릭을 해서 보면은 MIT 라이센스를 적고 싶을 때는 이와 같은 소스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미리 만들어진 경우가 아니고 직접 만들고 싶을 때는 첫 페이지로 이동을 해서 자신의 GitHub URL을 적어주시면 자동으로 출력되기도 하고 이 가운데 부분에 배지를 직접 만들 수가 있습니다. 라벨을 라이센스로 하고 라이센스에 적을 메시지를 MIT 라이센스로 하겠다 적고 색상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Make badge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여기서 직접 만든 이 배지 경로를 주소를 복사를 해서 저는 이미지를 넣는 방법 두 번째 HTML 방법으로 넣어 보겠습니다. 배지 아이콘을 저는 이와 같이 넣어 보겠습니다. 넣는 방법은 이 사이트를 확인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변경사항을 commit을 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위에 부분에는 이미지 아이콘을 넣었고 아랫부분에는 배지 아이콘을 넣었습니다. 이것으로 Markdown 문법을 대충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연습할 내용으로 실제로 README 파일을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README 파일에 저는 상업용 무료 폰트를 받는 방법을 설명으로 이와 같이 남겼습니다. 제일 상단 부분에 MIT 라이센스로 배지 아이콘을 넣었고 그 아랫부분에 가장 큰 제목 글씨 H1 형태로 제목을 두었고 그 아랫부분에는 이미지를 첨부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본문 내용을 적고 두 번째 제목 크기로 샵 두 개를 붙였고 그 아랫부분에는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는 글자를 강조하기 위해서 별을 두 개를 넣었고 제일 아랫부분에는 이모지 아이콘을 추가로 넣어 보았습니다. README 파일에 적었던 이 변경사항을 최종 commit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테스트 repository에 파일과 이미지를 등록을 하고 거기에 대한 README 파일을 이와 같이 적었습니다. 배지 아이콘과 큰 제목, 이미지를 넣고 본문 내용, 두 번째 제목, 그리고 이 부분에는 링크를 걸 수 있게 했고 글자 강조, 이모지 아이콘을 넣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README 파일을 수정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Markdown 문법과 README 파일 작성하는 방법을 마치겠습니다.